Music is our life.
음, 신기하네. 와, 오랜만에 나비 넥타이 하니까 너무 쑥스러워, 진짜. 네, 안녕하세요. 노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군 제대 후에 사 년 만에 복귀작이었는데요. 이번에 이렇게, 어, 생각지도 못하게 이렇게 뜻깊은 상을 주셔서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더 열심히 하는 배우 노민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팬 여러분들 항상 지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의 이제 칠 년 된 우리 엠제이 드림시스 식구들에게 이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류 글로벌상의 노민우 군.
새해 저는 서른아홉이 됩니다. 큰일 났어요. 여러분들은 항상 좋은 일만 있길 가득 바라겠습니다. 강아지 너무 이쁘다고 지금 자랑하는데.
셀리 hi. 승현이 hi.
너 내 표정 기억하나?
<laughs>
너무 깜짝 놀라갖고.
오늘 뭐 하고 오셨어요? 왜 이렇게 늦었어요?
나 오늘 촬영하고 왔잖아.
아, 바쁘셨습니까?
나 오늘 좀 바빴지. <laughs> 나는 반말해.
<laughs> 반말 못해. <laughs>
엄마, 하이파이브! 옳지. 앉아. 손. 이쪽 손. 이쪽 손.
와,
이쪽 손. 코. <laughs> 아이, 잘했어. 하이파이브!
와.
손. 이쪽 손. 엎드려. 빵! 빵!
너무 많은 걸 급발시키는 거 아니야?
빵! 빵! 안 돼. 코. 코.
우와, 귀여워.
얼굴.
아이고, 귀여워.
<laughs> 에이, 귀여워.
아이고.
잘했어요.
와.
잘했어요, 빵마. 잘했어요.
짝짝짝.
제 표정 봐봐.
집들이 선물입니까?
네, 제가 사온 선물이에요.
네.
아, 찍지 마!
어, 저, 아니 뭐 사오셨어요?
아, 저는 진짜 되게 당당하게 빈손으로 왔는데요.
누구 맘대로요?
사정이 있었어요.
아니야, 있을 거야. 거짓말하지 마, 오빠. 설마 빈손으로 왔겠어? 말이 돼?
아니, 진짜로, 나 진짜 빈손으로.
아, 뭐 얼마나 대단한 거 사왔길래 그래. 빨리 보여줘.
네, 잘 사시고요.
아,
풀어보세요.
나 다음, 다음에 살게요.
풀어보자.
갑자기, 갑자기.
음.
오빠는 스타일러 사오면 되거든?
아?
진짜, 진짜 빈손이야.
아니, 보여줘.
스타일러가 필요한데 스타일러 사오면 돼, 오빠.
어, 제일 필요한 거.
아, 나도 필요한데.
어, 그냥 로즈 향이고요.
오.
우와, 로지야.
와.
이걸로 손 잘 닦으시고.
네,
아.
와.
감사합니다.
와.
핸드 워시 필요했어요.
와.
아이고, 다행입니다.
네.
보여줘.
아, 진짜.
보여줘!
이 오빠가 사온 거예요.
어, 와. 어머, 세상에, 나 순수한 티슈는 뭐죠?
생필품 휴지.
와.
이거 삼십 롤이나 되는 휴지고요.
어머, 어머, 세상에, 세상에.
저는 세상에서 집에서 휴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이유가 뭐죠?
저거 벌써 한정 쓴 거 아니에요?
이유가 뭐죠?
아, <laughs> 아니, 집에 가는데 화장실에 휴지 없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죠?
아, 네.
그건 정말 안 좋은
응?
진짜 제일 중요해요.
겁니다.
어, 이거는 뭐예요, 이거?
휴지랑요. 여기 이것도 빵이랑요.
우와!
정말 중요한 생필품.
와, 대박, 대박.
우와! 오리 김치찌개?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이.
처음 봐요. 자, 규필 오빠.
자, 그래서 뭐 사왔다고? 빨리 꺼내.
아, 그니까.
괜찮아. 얼마나 대단한 거길래 그래? 준비됐어, 우리.
아, 진짜 미안하다, 진짜.
Music is our life.
엄마야, 나야?
아, 잠깐 줘봐. 던져줄게, 콩마야. 내가 제가 잠깐만 줘봐. 아, 이거 던져줄게 진짜로.
얼굴 보면 귀여운데 눈까지 감으면 애같이 생겼네.
나, 나봐.
되게 매력있네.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엽다. 너무. 얘, 그리고 이 귀 색깔 봐.
귀여워.
이거 얘 너무 귀엽다.
오!
<laughs>
아, 그러면 저는 이번 직업으로 해볼게요.
네,
아,
시작합니다.
네.
빵 되게 신기하네.
빵?
어.
무슨 빵이야? 바나나인가? 바나나 빵인가?
바나나 빵.
참 이 게임이 여러분들 <laughs> 나는
이었냐?
이 직업을 내가 하면 너무 잘할 것 같아.
음.
음, 알았어요.
어, 나는 이 분들이 계신 곳을 가면 그 냄새가 좋아.
아.
음.
음.
난 이 직업을 가진 사람과
사람들.
대화를 해본 적이 없어.
대화를 해본 적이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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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사실 만난 적이 없어.
음. 오! 엄마! 엄마! 너희 엄마 지금 게임을 잘 모르는 것 같아. 자, 우리 한번 찍어볼까? 자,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언니도 찍어야지. 찍어나 봐.
아이, 저 유추를 못하겠어, 생각해서.
그치? 어. 나 원샷 해, 이제.
그래, 원샷, 원샷.
원샷?
어. 없으니까 하자.
음식 재료로 갈게요.
네.
네. 엄마, 엄마, 일로 와봐. 엄마.
네.
어?
아, 이거 얼굴에 다 봤었어야 되는데.
아씨. 어, 난 이걸 좋아해.
음.
난 이걸 재료라 생각하진 않아.
나는 한때 이 별명을 가지고 있었어.
와우!
왜? 진짜야.
너무 좋아. 오, 얼커니, 얼죽하니.
네.
어, 좋아, 좋아.
왜?
어, 너무 좋아. 너무 좋고.
어.
어, 나는 이거 뭐, 음, 즐겨 먹어?
음.
한 바퀴 더 돌아요?
야?
한 바퀴 더 돌아드릴게요.
네.
어, 우리 할머니는 이걸 자주 사용해.
어디서요? <laughs>
네?
사용하신다고?
아, 쓴다고, 재료로.
어디서요?
아,
아.
할머니, where, where she from? <laughs> Where she from?
어디, 어디 재료로 잘 써요?
From Korea?
Korea, Korea.
아, 잠깐만.
아, 누구지?
자, 자, 처음에 뭐라 그랬어?
누가?
어.
알,
난 이거를 재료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음.
처음 뭐라 그랬어?
하나, 둘, 셋! 할머니가 뭘 재료로 써요, 이거를!
그러니까, where is she from?
Korea.
그치.
어쨌든, 라이어는 노민우.
맞습니다.
이게 뭐 재료로 들어간 데를 별로 못 본 것 같잖아. 그래.
굳이 재료는 안 들어가지.
근데 우리 너무 귀엽고, 진짜 우리 너무 귀여워.
Music is my life.
자, 이제 시작해. 뭐라고?
예, 예.
어. 얘기해봐.
사랑하는 사람이랑 가보지.
여기를 여기를 사랑하는 사람하고 가보고 싶다고?
네.
본인이 말하면서 웃고 있죠?
민우야, 내가 너 좀 알말하게 얘기를 해줄게. 난 여기를 삼 년 다녔어. <laughs>
이제 아무도
어, 믿어. 나 여기 삼 년 다녔다.
난 이제 아무도 못 믿어.
어.
나는 어, 원피스를 입고 다녔어.
어. 원피스를 입고 다녔구나.
응.
아, 여기 다닐 때?
응. <laughs> 원피스 입고 다녔어.
음.
나는 두 번 다녔어.
두 번, 여기를 두 번 다녔어?
아, 여기를?
응.
오.
음.
뭐 안 좋은 일 있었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그래?
아니, 두, 나는 두 군데 갔어.
아, 두 군데를, 오케이.
어.
두 군데를 갔다.
응?
어, 너는? 너야, 이제.
민우.
저요?
나 먼저 얘기해.
자, 하나, 둘, 셋.
어디야?
자, 정답 뭐야?
뭐예요?
구청.
나 토할 뻔했네.
자,
하나, 둘, 셋.
넌 근데 왜 구청이라고 생각했는데 왜 사랑하는 여자랑 거기 간다는 거야? 혼인신고하러?
야. 나 너네한테 선물 있는데.
안녕하세요. 아, 진짜?
응.
어디? 지금 줘.
너 이거 먹어봐.
지금 줘.
용.
소세지 아니었어? 소세지 아니었어?
선물이 별건 아니고요.
오.
뭐야?
선물이 무엇일까요?
우와, 뭐야?
이건 승현이.
어, 대박!
이건 오빠.
와, 야!
우와.
이거는 민우.
대박! 우와!
아, 그린 거야?
네.
너무 대박이야.
그렸어.
올해 만나서 반가웠어요.
나 약간, 약간 뭉클했어.
우와.
깜짝
<laughs>
진짜, 어.
놀랐네.
오늘 만나서, 올해 만나서 반가워요.
어, 나 뭐, 나 왜, 어머, 나 요즘 바이브가 안 좋은 거 어떡하지?
<laughs> 그리고 사실 다 한 시간씩, 한 시간씩 걸렸어요.
야, 대박이다.
와.
와.
아니, 내가 맨날 콤마만 그리다가 섹스 그리려니까 너무
와, 짱이다.
너무 좋아?
어려운 거야.
어려워?
한 시간 걸렸어,
이건 뭐.
음, 너무 예뻐.
이거. 이게 처음이었고, 첫 바였거든? 그래도 비싸지?
이거 심지어 최근 사진인가 봐.
비싸지? 맞아. 내가 찍은
음,
야, 이게 약간 고민의 흔적이 있네, 그림이.
사진을 일부러 크리스마스로 색깔 달렸.
아,
어.
대박이다, 언니.
아, 좋습니다.
야, 산나야, 여기 또 턱 이런 거 좀만 줄여주지.
한 시간 걸렸어, 첵스!
대박이야.
와, 아, 잭스네?
어, 텍스네.
첵스 그리고 한 시간 걸렸어.
음, 너무 웃겨. 똑같아, 똑같아.
우와.
다 어떤 마음을, 영혼을 담아서.
야, 내 건 영원 남았다, 진짜.
<laughs> 이 오빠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로 빨간 입술이랑 초록 색깔 밴드로
어. 야.
와.
야.
했고요.
언니 대박이다. 와, 미키, 미키 너무 좋아해서.
민우는, 민우는 미키마우스 좋아하고 여기 뭐야, 영국 갔을 때?
음.
음, 아, 거기 걸어가는 거.
어머.
네, 그 걸어가는 건데 걸어가는 거에 얼굴 크게 <laughs> 일부러
아, 감사합니다.
언니 대박이다.
미키마우스로.
감사합니다.
No pain, no gain.